취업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없을까요?
자기소개서 작성이나 면접 방법을 도움받을 곳이 있을까요?
온라인으로 쉽게 구직 상담을 받고 싶은데
평일에는 수업 시간 때문에 직접 찾아가지는 못해요.
취업 준비는 혼자 하거나 서울로 찾아다니죠.
취업 동아리도 취준생끼리 해서 도움은 되는데 크게 나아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역에서 실력 있는 인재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희 계통에서는 사람 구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새롭게 만나는 강원 일자리 정보망. 강원도 내 일자리 정보 및 지원 정책을 발빠르게 전하는 곳이죠. 인터넷과 스마트폰으로 편리하게 도내 일자리 정보를 찾아보세요. 실시간 채용 정보와 도내 기업 정보를 편리하게 검색 가능하고 또한 강원도에서 지원하는 각종 사업을 온라인으로 즉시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취업 준비생 등을 위한 AI 자소서 클리닉 등 청년층에 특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취업, 창업 지원 정책, 상담 신청 등을 온라인으로 예약 가능하며 각종 일자리 정책과 다양한 기관별 일자리 지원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회원가입을 통해 개개인의 맞춤형 일자리 정보 알림 기능과 위치 기반 서비스를 실시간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문자로 정보를 바로바로 알려주니까 놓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우와, AI 자소서 컨설팅 진짜 대박 진짜.
이렇게 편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채용 정보 어디서 찾나 힘들었는데 한 번에 보여주니까 간편하고 좋았어요.
모든 일자리 정보가 한 군데 있어서 저 같은 구인 기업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강원 일자리 정보망을 통해서 우리 강원도 지역에 청년 구직자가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좋은 인재 선발, 좋은 일자리 만들기, 강원 일자리 정보망이 있어 든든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온라인으로 편리하게 만날 수 있는 강원 일자리 정보망. 일자리가 필요한 여러분에게 한 발 더 가까이 다가섭니다.